오늘은 브랜딩 기획 2기 A 현장에 대한 원가 공개를 하는 날입니다. 오래됐습니다. 오래됐기도 했고 건물도 이쁘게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그래 작품 한 개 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실제로 디자인했던 것보다 마음에 든 거는 요번이 사실 좀 처음이에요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쁘네 라고 생각한 현장은 사실 좀 처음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미쳐야 미친다 광성앤 아키우노TV 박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저번 주에 또 공무 영상이 또 올라갔죠. 건설 공무 영상이 올라갔는데 제일 어려워요. 진짜 어려워요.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게 공무인데, 회사 대표 입장에서는 공무 업무가 중요하죠. 중요한데 이게 손이 부족해. 손이 부족하니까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시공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설계팀, 디자인팀, 뭐 공무팀, 재무팀, 뭐 법무팀까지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다른 어떤 부서보다 공무가 중요하다. 왜냐면 설계팀 같은 경우에는 설계만 하면 돼요. 설계만 잘하면 돼. 디자인팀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만 잘하면 돼요. 우리 CS팀 뭐 촬영 잘하고 고객 응대 잘하면 돼요. AS팀 AS 잘 보면 돼요. AS는 없을 수가 없거든요. 아무리 잘 지은 집이라도 AS는 있을 수밖에 없다. 1년 동안 계절의 옷을 벗겨봐야 하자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AS팀은 또 돌아다니면서 AS 하면 돼요. 뭐 AS가 쉽다, 뭐 CS가 쉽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명확하게 정해진 일이 있잖아요. 이게 설계팀도 그렇고 디자인팀도 그렇고 CS, AS, 재무팀도 마찬가지. 근데 대표란 자리는 당연히 정해진 일만 할 수가 없죠. 정해진 일이 없어요. 일단 대표는 다 해야 돼. 다 관여해야 되고 다 봐줘야 되고, 더군다나 그림 같은 경우는 제가 그리기 때문에 제가 또 확인을 안 하면 안 되고, 그러면 또 이 그림 그린 대로 설계가 잘 되고 있는지도 확인해야 되고, 설계를 잘 해서 뭐 빠짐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, 공무팀에 넘어가서 물량 산출도 하고, 물량 산출하는데 빠진 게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고, 뭐 기타 세금 같은 것도 재무이사가 있긴 하지만 관여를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죠. 대표는 대표라서 그렇다 치더라도 공무팀의 팀원들은 맡은 일이 명확하게 있긴 하지만 그것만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, 그것만 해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너무 할 게 많다 이거예요. 그러면 일정한 시스템이 없으면 직원 한 명이 정신을 못 차린다 이거예요. 일은 지금 다 어느 정도 베이스 기반 다 된 분들이 다 계시니까 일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. 일은 다 할 수가 있는데 정신을 잠시만 놓치면 딴 길로 가고 있어. 그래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. 근데 이게 일을 잘하는 사람과 일을 못하는 사람 따로 구분되는 게 아니거든요.
일을 잘하는 사람은 된다 안 된다가 명확해요. 일단 대리가 있고 과장이 있고 차장이 있고 부장이 있잖아요. 대리가 결정할 수 있을까요, 없을까요? 대리는 결정을 잘 못해. 왜냐면 부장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니까. 과장에서 차장 그 미상부터는 딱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돼. 이거 오늘 안에 무조건 끝낼 수 있습니다. 이거 안 됩니다. 내일까지 해야 됩니다. 내일까지 저 아무것도 못하니까 다른 일 시키지 마세요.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공무는 일이 안 됩니다. 근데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 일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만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이 일이 뭔지도 모르는데 이거 내가 안 됩니다 했다가는 욕만 태백이 듣겠죠. 그래서 이 일을 잘 알기 위해서는 체계와 시스템이 필요한데, 그런 체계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, 지금도 만들고 있어요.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잡혀가긴 하지만 이게 사람이 생각대로 안 된다고. 그럼 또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이제 공무 서류를 많이 제출을 많이 하고 경영 가이드에 관련된 서류로 많이 제출을 하는데, 아무튼 좀 귀하게 만들고 어렵게 힘들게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다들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다들 아실 겁니다. 분명히 아실 거예요. 이런 서류가, 실무 서류가 구할래 해도 쉽게 구해지지 않는다는 거는 저도 못 구했거든요. 저도 찾다가 포기하고 내가 직접 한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그 업무 매뉴얼은 안 보내줬지? 업무 매뉴얼이 있는데, 업무 매뉴얼은 지금 제가 그거는 사실 아낌없이 드린다고는 하는데, 그거는 제가 너무 힘들게 만든 서류라 가지고 또 한번 지켜봐야 되는 서류이기도 하고 해서 조금 성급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다 하는 거고, 오늘은 브랜딩 기획 2기 A 현장에 대한 원가 공개를 하는 날입니다. 오래됐습니다. 오래됐기도 했고 건물도 이쁘게 나왔습니다. 브랜딩 기획은 제가 사실 돈 남길 수 있는 구조가 안 돼요. 작품을 하나 하자라는 취지로 진행을 했던 게 브랜딩 기획 프로젝트란 말이에요. 마음 놓고 작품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. 근데 건물 굉장히 이뻐요. 건물 만족합니다. 우리 발주자는 땡 잡았죠. 땡 잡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안 남은 것도 안 남은 거지만, 물론 뭐 아예 안 남을 수는 없는 거고, 우리 비용을 조금 더 써가면서 이윤을 조금 줄여서 벽들을 많이 세웠단 말이에요. 물론 추가금도 일부 들어갔긴 했어요. 여기 지반이 좋지가 않아 가지고 지반 조성도 했어야 됐고, 또 물이 많이 머금는 자리고 물 배수가 안 되는 자리라서 물 배수를 위해서 또 우리가 또 해야 되는 일을 또 좀 많이 했고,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 좀 들기는 했지만 서도 그거는 이제 실비 청구를 했고요. 그 외에 본공사 계약에 대해서는 사실상 아낌없이 썼어요. 사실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. 만족합니다, 저는. 다 만족은 할 수가 없어도 굉장히 이쁘게 나온 거는 맞아요.
오랜만에 그래 작품 한 개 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근데 실제로 디자인했던 것보다 마음에 든 거는 요번이 사실 좀 처음이에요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쁘네 라고 생각한 현장은 사실 좀 처음입니다. 지금 준공 임박한 현장들이 몇 군데 있어요. 저기 뭐 포천이라든지 저기 보은이라든지 있는데 거기도 아마 이쁠 거예요. 거기도 이쁠 건데 지금 나올 것들은 생각보다 다 잘 나온 현장들이 많아요. 지금 최근에 했던 현장들은. 물론 그 전에 했던 것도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제 마음에 안 드는 구석들이 몇 군데씩 있어서 좀 아쉽긴 했었으나 나쁘진 않았던 건물이고, 지금은 비용이 대신 좀 더 많이 들어갔죠, 기존보다는. 왜냐면 해야 될 건 해야 되더라고. 이게 좀 싸게 하려고 협의해서 빼다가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지. 근데 이게 있어요. 대체 불가능한 공종이 명확하게 저는 이제 생겼습니다. 대체 불가능한 공종, 창호, 그리고 방수, 이 부분은 최대한 돈을 많이 들여야 돼. 싸게 해가지고 싼 게 비지떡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이제 기입이 돼 있어 가지고 지금은 조금 더 건축 비용이 많이 비싸졌어요. 왜냐면 그런 부분을 좀 강하게 하자고 요청을 제가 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비용은 올라가긴 했으나 그 부분이 개선되고 나니까 조금 더 이쁜 건물이 나오고, 물에 대한 간섭을 좀 피하니까 좀 더 이쁜 건물 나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발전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면서. 그래서 이번 현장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짜가실이 볼 게 있습니까? 이게 우리가 항상 하던 대로 이건 서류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막 읽어드리거나 그러진 않을게요. 자, 이 부분은 예산의 80%입니다. 이 금액 곱하기 80% 그냥 잡은 내용들이에요. 대부분이, 보통은. 그리고 이쪽 부분이 실제 실행금액이에요. 3,300만 원인데 2,900만 원 들었어요. 가설공사 하는데. 토공사 하는 데는 2,700인데 3,300 더 들어갔어요. 쭉 내려 철근 콘크리트 1억 9,700 잡았는데 2억 2천 잡았어. 2,400이나 올라갔어. 이건 내가 좀 더 욕심 잡는, 욕심 때문에. 전부 다 욕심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. 뭐 제가 잘못했거나 공무팀에서 잘못했다기보다 제가 조금 더 욕심을 부리다가 올라간 공종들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쭉 했을 때 6억 9,100만 원에 우리가 계약을 했고요. 총 7억 1,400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한 4,500만 원 오버 탔죠. 근데 4,500만 원 이상 아마 될 거예요. 여기 예비비 부분도 있었을 거고 세금 부분도 있었을 거고 이윤 부분도 있었을 텐데, 이런 부분들이 삭감이 되고 줄어들고 줄어들고 이 금액이 된 거니까 이 줄어든 금액들도 사실은 상당하다.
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벌지 못했어요. 다만 건물이 굉장히 이렇게 하면 또 한번 별로 안 예쁜데요 할 수도 있으니까 제 생각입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현장에서 봤을 때 좀 더 이쁘다 라는 걸로 결론 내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 텐데요. 요번에도 건설 공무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너무 감사하죠. 너무 감사한데 조금 화이팅 좀 주십시오. 이게 아이고 박 대표 욕 본다 이렇게 그 정도는 적혀있나? 아무튼 댓글 좀 이쁘게 잘 써주시고, 그리고 그것 좀 해주세요. 그거 이 서류를 한 번도 우리한테 저희 회사로부터 받지 못하신 분들은 상단에 고정된 댓글을 보시면 제 메일, 제 개인 메일이 있습니다. 그쪽으로 닉네임을 한번 보내주셔야 요청하신 분의 이메일을 저장할 수가 있어서 앞으로 그 닉네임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한 번도 저에게 서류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본인의 닉네임을 적어서 제 개인 메일로 보내주셔야 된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 댓글 작성, 닉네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 이게 타임랩스하고 또 올라갈 거니까요. 그런 거 좀 확인해 주시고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